네, 안녕하세요. 부용이 채널의 부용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어, 요즘 장안의 화제 드라마 어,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, 거기에 이제 우영우 김밥이 나오는데 보니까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김밥집에서 종류별로 김밥을 사갖고 왔습니다. 여기서부터 원조김밥, 참치김밥, 고추김밥, 김치김밥, 돈가스김밥, 그리고 나머지 꼬다리들, 그리고 우동, 이렇게 먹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부투도 용투도 이 하! 저는 항상 김밥 천국 김밥을 먹습니다. 김밥은 믿음직스러워요. 재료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예상 밖의 식감이나 맛에 놀랄 일이 없습니다. 청소요 시간 십 분.
아, 다섯 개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